사랑하는 이들의 희생을 되갚는 일은 비겁한 정부.
장관님께서는 헌법 71조에 따라 행정부 수반의 모든 권한을 대행하게 되실 겁니다.
아, 그래, 멋있어. 이것도 제복이, 아, 조세, 왜 이렇게 부럽게 봐.
아, 느낌 있네요.
느낌 있죠?
예.
네, 이거 참 굉장히 민망한데.
네.
<laughs> 네.
아, 이거 참 또 이 드라마에 또 지진희 씨, 손석구 씨, 그리고 이준혁 씨, 이 세 분이 또 이 출연을 하셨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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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 공통점이 뭔지 압니까?
유퀴즈에 다.
예! 예! 정답!
신기하네.
야, 상금 드리고 싶네, 조세.
아, 네.
또 쓱 한번 중간에 넣어봅니다.
아, 네.
예. 이게 또 유퀴즈예요.
근데 보니까 그 멤버분들끼리 되게 잘 모이시는 것 같은데요?
네, 자주 봐요. 네. 나이 먹고 그렇게 친해진 경우가 잘 없는데 작품하면서 유독 그 작품은 되게
사실 이준혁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캐릭터가 이제 비밀의 숲에서의 그 서동재라는 캐릭터죠. 아, 맞아요.
네. 아, 제가 누굽니까? 서동재 검사입니다. <laughs>
제가 늘 말씀드렸잖아요. 황프로 아주 기분 나쁜 데가 있다고.
너 나 미행했냐?
무슨 일 있어요?
선생님, 그냥 가던 길 가세요. 예?
우 부장님 뭐 좋아하시니? 취미라든 골프? 라운딩 주로 어디서 하셔?
내가 징계든 뭐든 달게 받을 테니까 검사장한테만 좀 비밀로 하자 좀.
서동재를 실제로 이 역할을 만나고 싶어서 진짜 노력을 굉장히 준혁 씨가 많이 했다고 그래요.
네. 사실은 제가 이제 비밀의 숲의 대본을 2개까지 봤었는데 동재가 그때까지는 많이 안 나와요.
맞아요.
너무 이 역할이 끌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건 난 너무너무 하고 싶다.
하고 싶다.
그래서 작가님을 만나서 동재에 대한 막 애정을 설파했어요. 제가 얘는 너무 매력 있고. 그래서 최근에 이제 작가님하고 얘기를 했는데 어쩌면 동재는 7회에 죽었을 수도 있다. 근데 이제 준혁 배우가 너무 이 캐릭터에 대한 애정이 강하다 보니까 작가님도 영감이 좀 생기셨다. 이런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어요.
아니 이게 이제 8분 30초나 되는 대사를 이게 원테이크로
아, 네네.
와.
대사를 8분 3
그래도 그러면 A4 용지라고 쳤을 때는 몇 장 되는 거예요, 이게 분량이?
몇 장 정도 됩니까 이게?
기억이 안 나요. 한 반, 여기서 한 이 정도 분량이 <laughs> 저였던 것 같아요.
그 대본에서요.
그래서, 네, 그래서 저 되게 깜짝 놀라가지고.
요즘 눈만 뜨면 검사가 사고 쳤다, 검찰이 문제다라는 뉴스인데 이게 우연인가요? 경찰이 하루가 멀다 하고 엄프를 해야 되는 이런 환경에서 부장님 후배들이, 이 젊은 검사들이 의욕을 갖고 수사에 임할 수가 있을까요? 경찰이 왜 저러는데요? 지들도 아니까요. 이제 정말 때가 왔다. 검찰이 사상 최악의 욕을 먹고 있는 지금 이때 밟고 올라서야 된다. 지금 아니면 돈 길 없다.
NG 났습니까 안 났습니까?
그거는 NG가 안 났어요.
와.
근데 그래서 승우 형이 조금 이렇게 메인 주인공으로서 한 번씩 NG도 내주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참.
아, 조승우 씨도 NG가 없군요.
NG가 없이.
NG가 없어요.
NG가 없어요.
아, 그거 유명하시더라고요.
너무 그러니까 그렇게 좋은 선배님이 좋은 영향을 주니까 저도 더 분발할 수밖에 없는 에너지를 끌어올려 주시는 것 같아요.
예. 이야.
네.
근데 조승우 씨가 그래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준혁 씨를.
네. 아, 조승우 형도 INFP, 두나 누나도 INFP.
있죠? 아, 그러니까.
네.
아,
셋이 있으면 진짜 우울해요.
<laughs>
<laughs>
그러니까 조용조용.
네, 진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.
아, 예, 참.